예, 안녕하십니까. 저가매수티비입니다. 원래 채널 이름이 주식초단티비였는데요. 이번에 저가매수티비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왜 바꿨나 하면요, 저희 채널의 특징은 우량주를 저가를, 즉 바닥에서 매수하여 수익을 내는 방법을 연구하는 방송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바닥에서 서서히 상승하는 저가 우량주를 위주로 매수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원칙은 일 차 매수는 오십 퍼센트, 이 차 매수 오십 퍼센트입니다. 목표 수익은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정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선정한 다섯 종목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NICE평가정보, NICE평가정보입니다. 이 기업을 보겠습니다. 일단 기업, 이 기업 정보를 보면은 피비알이 십일 점 사이, 퍼가, 어, 퍼가 십일 점 사이, 피비알이 일 점 육팔이고 배당 수익률도 삼 점 팔구 퍼센트로 나옵니다. 대주주는 나이스홀딩스 외 일인이고요. 이 회사는 기업 정보 제공 및 컨설팅, 개인신용정보, 자산관리 부문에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개인신용정보 사업입니다. 실적은 매출액이 사천팔백억 이상 되고요. 영업이익이 육백오십억, 당기순이익이 오백육십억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이 육백삼십사억이니까, 육천삼백사십억이니까 거의 열 배 정도 되겠죠. 그래서 아주 우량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십삼 점 사 퍼센트. 자, 그러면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 이게 월봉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다가 쭉 내려왔는데 지금 거의 바닥 찍고 팔천 원 바닥 찍고 약간 올라왔습니다. 주봉을 보면은 약 오 개월간 횡보로, 횡보 겸 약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겠습니다. 자, 바닥에서 약간 올라왔죠. 요거는 아마 더 빠지지는 않고 지금 매수 적기입니다. 매수 적기입니다. 오늘 약간 빠졌는데 만 원경에 사면 되겠습니다. 만 삼백 원에 매수하면은 되겠고요. 만약에 빠지면은 이 차로 이 정도 팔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에 이 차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일 차에 오십 퍼센트 사고 이 차에 오십 퍼센트 사면 되겠습니다. 안 내려오면은 그대로 오십 퍼센트 가지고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 수익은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가 되겠습니다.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목표 수익. 이것도 제가 갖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종목은 크리스에프앤씨, 크리스에프앤씨입니다. 이 종목은 섬유 및 의복 업체입니다. 퍼가 칠 점 구이, 피비알이 영 점 사팔입니다. 회사가 상당히 우량합니다. 동사는 의류, 스포츠 의류 제조 및 판매를 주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영업이익이 사백에서 칠백 정도 사이에 나오는데 작년에 사백육십일억, 원래 목표는 오백구십삼억입니다. 시가총액이 천구백십억이니까 상당히 저평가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 배 반 정도는 무난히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부채비율도 낮고 유보율도 삼천삼백 퍼센트, 상당히 좋은 회사입니다. 차트 보면 월봉을 보면은 최고가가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고요. 지금은 바닥 쭉 내려가 전저점, 오 년 전의 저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더 빠질 게 없고 주봉을 보면은 바닥에서 약간 상승하려고 지금 꿈을 그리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매수 적기에 올라왔습니다. 팔천이백 원에 사면 되겠고요. 만약에 빠지면 칠천 원에서 추가 매수, 칠천 원에서 추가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올해 안에 상당한 수익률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목표가는 만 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로 하면 되겠습니다. 만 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 세 번째는 카스. 카스는 전자저울 회사이지요. 우리나라 일 등 회사입니다. 카스. 퍼가 이십이 점 삼, 피비알이 영 점 오칠. 전자저울 국내 일 위 브랜드입니다. 매출액이 천오백이고 영업이익이 한 오십억 정도 되네요. 오십억인데 시가총액은 아주 낮아요. 삼백구십억이니까 저평가되고 된 상태입니다. 일 점 오 배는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피비알도 영 점 오구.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 팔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전 저점까지 내려왔습니다. 완전 바닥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에서 시간이 얼마 걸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횡보가 벌써 육 개월 정도 횡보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곧 상, 얼마 전에 약간 상승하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육 개월 안에는 이천 원 이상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목표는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요 사이 목표를 정했습니다. 카스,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종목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은 씨젠. 씨젠은 의료회사지요. 코로나 때 히트친 회사입니다. 회사는 뭐 초우량 기업이고 볼 것도 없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은 그 전에 만원대에 있었던 종목이 십육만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코로나 때. 이때 한 일 년간 육 개월 만에 그 정도 올라갔습니다. 육 개월 만에 열 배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쭉 빠져가지고 전저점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더 빠질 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만 원 이하는 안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만 이천 원에 사면은 매수하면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지면은 이만 원에 추가 매수, 이만 원에 추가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이만 원에. 이만 원 이하는 안 빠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목표입니다. 자, 다음은 다 했는가? 사람인, 이걸 안 했죠. 사람인, 이거는 저기 코스닥이고요. 퍼가 십일 점 공사, 피비알이 일 점 일이고 대주주가 다우기술입니다. 다우기술. 다우기술은 키움증권 모 회사이죠. 초우량 기업입니다. 구인구직 양방향 매칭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여 한다. 채용 관련 업체, 업체이죠. 자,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삼억, 작년에 시가총액 이천억, 조금 저평가되어 있죠. 상당히 우량한 회사입니다. 이것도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장, 월봉을 보면은 오만 칠천 원까지 갔는 종목이 지금 만 팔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만 팔천, 거의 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주봉을 보면은 한 사 개월 정도 횡보가 되고 있고요. 일봉은 지금 아직까지 바닥에서 매집 중입니다. 제 생각에는 매집 중인데 한 오 개월, 오 개월 매집 중입니다. 원래 안에는, 원래 안에는 이만 오천 원 이상 올라오지 않을까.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사이 목표로 정했습니다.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예, 이상 다섯 가지 설명을 드릴 거요. 다섯 종목 제가 다 가지고 있는데 수익난 종목도 있고, 여기 보자.
씨젠, 씨젠 말고는 거의 수익이거나 아직까지는 본전 정도 됩니다. 씨젠은 손실 중이고 카스는 본전이고 나머지는 조금 수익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올해 안에 삼십 퍼센트 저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제가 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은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이상 돼서 파는 종목이 두 종목 있었고요. 지금 요거 다섯 종목은 아직까지 삼십 퍼센트 수익은 안 됐지만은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지 않을까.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주말마다 방송을 하고요. 월말에 또 한 번 더 방송을 합니다. 월말에는 저희 계좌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저희 계좌 일 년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수익이 얼마 났는지 개략적인 공개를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마이너스 수익입니다. 현재까지는. 자, 그러면은 오늘 방송을 마치고요. 오늘 그 채널 이름 바꿨기 때문에 기념으로 방송을 한 겁니다. 이번 토요일 날 다시 방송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